지난 27일 외교부 공식 브리핑에서 현재 한국산 테스트 키트, 의료기기, 시스템을 요청한 세계 국가 수가 117개국에 이른다며 모든 국가를 다 지원하면 좋겠지만 자원이 한정되어 있으니 부득이 순위를 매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우선 지원 국가 기준은 해당 국가의 현 상황, 한국과의 관계, 경제적 실익, 한국이 추구하는 대정책 등을 고려하여 순위를 매겼다고 합니다. 우선 지원 대상 국가를 확인해보면 1순위는 미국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공식 요청이 있었고 FDA의 빠른 승인이 추가적으로 진행됐었죠. 또한 한미통화 스와프 체결과 중국, 일본과는 다르게 한국의 입국 금지 조치를 하지 않았으며 최종적으로 한미 동맹관계를 고려했을 겁니다. 2순위는 아랍에미레이트입니다. 원전 건설과 많은 인프라 구축, 그리고 자동차 수출 등 경제적 이해관계와 무엇보다 그간 보여줬던 아랍에미레이트 정부의 무한 신뢰가 있었기에 우선순위에 올랐습니다. 3순위는 루마니아입니다. 작년 5월 헝가리 다뉴브강 유람선 사고 당시 댐 수문까지 막아가면서 실종자 수색을 적극 협조한 루마니아의 헌신적인 대응에 대한 보상 차원에서 우선순위에 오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루마니아는 수송기까지 직접 동원해 한국산 진단키트와 방호복을 구매해갔습니다. 이후 주 루마니아 한국대사관의 페이스북 홈페이지에는 한국이여 도와줘서 감사합니다. 한국은 루마니아인들의 생명을 구할 것 등 감사의 인사들로 도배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신남방정책이 고려된 인도네시아입니다. 현재 한국에게는 중요한 거점이자 기회의 땅이죠. 여기서 신남방정책이라면 베트남을 빼놓을 수 없겠죠. 그런데 이번에 한국 정부는 베트남을 한참 뒤의 순위로 빼놓은 상태입니다. 그동안의 한국과의 교류라면 베트남도 인도네시아에 뒤지지 않을 텐데 왜 이런 일이 있었을지 궁금합니다. 그 이유는 베트남의 한국에 대한 이번 상황에 대한 어이없는 태도에서 기인합니다. 베트남은 2월 29일 동남아시아 국가들 중 가장 먼저 한국인을 막았습니다. 입국한 한국인들의 이유를 불문하고 강제로 여권을 뺏고 강제 감금을 했죠. 당시 베트남 정부는 전 세계를 덮친 이번 사태를 방지한다는 이유로 한국과 사전에 아무런 조율 없는 외교적 결례를 범한 것입니다. 한국인들이 신혼여행이나 휴식 등으로 많이 찾는 다낭으로 기분 좋게 방문한 한국인 여행객을 열악한 환경에 폐병원에 격리시킨 것이었습니다. 물론 상황이 상황인지라 격리하는 것 자체는 이유가 확실하다면 큰 문제라 볼 수는 없지만 한국과 아무런 사전 조율이 없었다는 점, 격리시킨 한국인들에게 충분한 설명이 없었다는 점 등은 한국인들을 무시했다고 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또한 인천공항을 출발해 하노이로 가던 항공기를 착륙도 하지 못하고 회항하게 한 것은 과거 주체만 바뀐 땅콩 회항을 떠올리게 할 만큼 황당한 일이기도 했습니다.
정부뿐만 아니라 베트남 언론과 네티즌들도 한국을 도발했습니다. 최근 전 세계에서 줄을 서서 사가려고 하는 한국의 테스트 키트를 베트남 언론들은 아무런 근거 없이 깎아내리기 바빴습니다. 해당 베트남 언론들은 정확하지 않다라는 말만 쏟아내며 빠른 진단은 가능하지만 확실한 진단을 할 순 없다고 폄하했습니다. 그러면서 자국에서 개발한 키트에 대해서는 다소 시간이 걸리지만 100% 정확한 결과를 도출할 수 있다고 자화자찬하고 있습니다. 이미 한국의 키트에 적용되는 유전자 증폭 기술은 ISO 의료기기 기술위원회에서 국제표준안으로 승인될 정도로 인정을 받고 있는데 한국 제품보다 몇 배의 시간이 걸리는 베트남 제품이 우수하다고 주장하는 것은 어디서 많이 보던 행동 같습니다. 바로 옆 나라의 논리처럼 말이죠. 이와 같은 상황에서 베트남의 주제가 넘는 도발이 계속되자 한국이 칼을 꺼내듭니다. 한국의 정부부터 민간기업, 시민들까지 함께 뭉쳐 주제를 모르는 베트남에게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요구하기 시작한 것이죠. 먼저 정부는 테스트 키트의 수출 요청을 한 국가들 중 베트남을 순위에서 아예 뒤로 넘겨버립니다. 아이러니한 것이 그렇게 베트남의 키트가 완성도가 높다고 자화자찬을 하더니 정작 한국에게 그렇게 깔보던 테스트 키트를 판매해달라고 사정을 했다는 것이죠. 당시 한국은 세계 100여 개가 넘는 국가들로부터 요청을 받다 보니 우선순위를 정해야 했고 베트남은 그렇게 뒤로 밀리며 기약 없이 기다리거나 그렇게 잘 만든다고 자랑하는 본인들의 키트를 사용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한국의 기업입니다. 이번 사태를 통해 한국 기업들은 투자를 철회하기 시작했고 이를 시작으로 외국인 투자 규모가 순식간에 20.9%나 줄어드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더불어 이번 투자의 철회로 인해 베트남의 기업들은 유동성 위기에 빠지고 허우적대고 있습니다. 베트남 현지 매체에 따르면 이번 사태가 6개월 이상 지속될 경우 현지 기업의 74%가 파산에 이를 것이라는 충격적인 조사 결과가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더욱이 이들 기업의 약 20%는 현재 상황에 대한 대비책이 전혀 없는 무방비 상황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심지어 베트남의 삼성이라 불리는 빈그룹마저 현금이 없어 상당한 위기에 빠졌다는 빈그룹 위기설까지 나돌 정도입니다. 한국인들도 이에 합세하여 보이콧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베트남은 한국인 관광객이 연간 400만 명 이상 찾는 곳이고 베트남 전체 관광객의 50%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한국에 대한 의존도가 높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태로 한국인들이 잇따라 베트남 여행을 보이콧하면서 베트남 관광산업의 전망이 암울해졌습니다. 당장 안 가는 것은 물론이고 앞으로도 가지 않겠다는 한국인들이 많아져 버린 것이죠. 실제로 한국인들이 많이 찾던 다낭은 유령도시처럼 변해버렸고 한국인들이 사라지자 현재 다낭의 대형 식당과 마사지샵, 주점, 카페, 숙박시설 등은 줄줄이 휴업했고 직원들은 무급휴가에 들어갔습니다. 건물 임대료를 내기도 버거워 건물주가 감면이나 납부 연기를 하고 있는 곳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다낭은 하루 최다 1만 명이 찾는 한국인에 의해 경제가 돌아가던 지역이었습니다. 현지에서는 이 같은 상황이 장기화되면 줄도산이 이어질 것이라는 우려가 큽니다. 그들에게 더 큰 위험은 현재 상황이 더 나아지더라도 이미 베트남에게 등을 돌린 한국인들이 이 지역을 찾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같은 우려는 다낭뿐 아니라 베트남 관광지 전역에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베트남 정부 입장에서도 재정 수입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던 관광산업이 한국의 등을 돌림으로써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들이 이 상황을 후회는 할지 모르겠지만 다시 되돌아가기에는 이미 너무 늦은 것 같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베트남이 테스트 키트의 해킹에 연루될 가능성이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현재 해킹한 국가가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한국의 뛰어난 테스트 키트 제작 능력을 부러워한 어느 국가가 해킹을 시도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 의심가는 국가가 베트남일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죠. 정부 관계자가 뉴스원과 만나 밝힌 바에 따르면 최근 한국의 일부 진단키트 제조업에 대한 해외 해킹 시도가 포착됐다면서 한국산 진단키트의 기술 해킹이 목적인 것으로 추정된다고 전했습니다. 해킹 조직은 거래업체로 위장해 한국에 미리 해킹한 무역업체 이메일로 계좌번호가 바뀌었다, 이 임시계좌로 송금해라라는 방식으로 돈과 기술까지 빼가려 했습니다. 이에 한국 정부는 국정원이 참여하는 태스크포스를 구성해 향후 있을 추가 해킹 시도를 막고 한국의 진단키트 기술과 관련 기업들을 보호할 것이라고 알려졌습니다. 이번 해킹 조직이 어느 국가인지 아직 밝혀지지 않고 있지만 한국의 보안 시스템을 뚫는데 결국 실패했다는 점과 해킹을 시도한 동기, 최근 해킹 시도 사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봤을 때 의심 가는 국가는 상당히 압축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보도에 따르면 얼마 전 베트남에 기반을 둔 APT32라는 해킹 조직이 한국의 현대자동차를 해킹 시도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들은 현대자동차의 가짜 도메인을 만들어 피싱을 유도했습니다. 오바마 시절 미국 국방부 차관보였던 에릭 로젠바흐는 베트남 해커들은 중국의 해킹 능력을 그동안 지켜봐왔다라며 베트남 해커들은 지식재산권 도용과 경제적 이득을 챙기기 위해 이러한 능력을 증축하려 했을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점은 베트남 해커 조직들은 베트남 국가 차원의 지원을 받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NSHC의 레드얼럿이 공개한 보고서에 따르면 베트남 해커 집단, 베트남 정부의 지원을 받는 것으로 추정되고 주변국들의 정부기관과 연구기관 등을 타겟으로 사이버 첩보 활동을 수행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애덤 마이어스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부장은 베트남의 해커를 mini China story라고 불렀는데 베트남 해커들이 글로벌 기업들의 기술을 빼돌리는 중국 해커들을 보고 배웠다는 것입니다. 메일 계정을 해킹한 후 원격 조작형 malware에 감염시키는 방법은 중국의 틱이라는 해킹 조직이 자주 쓰는 방식이죠. 아사히 신문의 보도에 따르면 최근 중국 해킹 조직 틱은 이러한 방법으로 일본 미쓰비시 전기 직원 및 지원자, 퇴직자 8,112명의 개인정보를 탈취한 것으로 알려졌고 방위성, 환경성, 내무부 등 10개가 넘는 일본 행정기관까지 해킹을 시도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한 틱 조직은 한국의 IT 기업에 대해서도 해킹을 시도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국내 한 기업의 관련자는 그동안 틱 해킹그룹이 한국의 공공기관과 방위산업체 등을 대상으로 해킹을 시도한 사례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만약 이번 사건이 베트남의 해킹 조직이라면 정말 이 국가는 한국을 무시하는 처사로밖에 볼 수 없을 것이며 이에 대한 단호한 대처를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일본에서는 주요 언론에서도 이제 한국을 인정한다는 내용의 보도를 내보내고 있습니다. NHK는 지난 25일 이번 사태를 모범 사례로 이스라엘의 상황을 보도합니다. NHK의 기자는 이스라엘 총리에게 이번 사태의 관리에 성공을 묻는 질문에 대처 시스템은 한국 등 대책이 앞선 나라를 참고해 시행했다. 한국식 드라이브 스루를 도입했고 또한 한국 바이오 기업 씨젠으로부터 10만 건을 소화할 수 있는 테스트 키트를 수입해 사용하고 있다고 답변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선진 의료 시스템을 취재하러 갔다가 결국 한국이 모범 답안이라는 결론을 얻은 것입니다. 현재 일본에서 일본인들의 반응도 어딜 가나 한국을 보고 배우는구나. 일본도 속으로는 인정하잖아. 인정하기는 싫지만 이번에는 한국이 일본보다 잘하고 있다. 이스라엘, 독일도 한국을 인정하는데 우리는 뭐하고 있는 건가 등 외국의 한국에 대한 태도를 보면서 일본의 무지함을 인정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제 다른 영상에서도 누누이 강조했지만 한국은 한번 잡은 손을 끝까지 놓지 않으려고 합니다. 현재 미국, 아랍에미레이트, 루마니아, 인도네시아 등도 한국을 믿어준 데 대한 한국의 배려를 받는 나라입니다. 한국은 베트남에게 지금까지 많은 배려를 했습니다. 베트남의 제1위 투자 국가이자 제1위 관광객 비율을 가지고 있으며 한국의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의 축구 대표팀을 이끌 때 한국 국민들은 그들이 더욱 발전하길 기원했었죠. 그리고 응원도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인을 무시한 것을 넘어 그동안 베트남 축구의 발전에 기여해온 박항서 감독에게 베트남 언론이 4월 2일 연봉을 깎아야 한다고 보도까지 하고 있습니다. 참 경우가 없는 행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그들의 한국에 대한 이번 행동은 지금까지 아무 관계가 없던 국가보다 오히려 못한 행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까지 한국이 그들에게 내민 손을 그들 스스로 뿌리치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를 계기로 이제 한국은 같이 가야 할 국가와 아닌 국가를 잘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의 현명한 대처가 필요한 순간입니다. 이상 이슈트래커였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즘 대한민국의 위상이 높아지고 있어서 정말 뿌듯하네요. 이번 사태에 대한 대처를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점점 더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드라이브 스루부터 시작해서 각종 신박한 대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가 차원에서 시행되는 부분도 많지만 민간기구나 작게는 동네 주민끼리도 여러 가지 적절한 대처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부분은 바로 엘리베이터 항균 필름입니다.
지하철 손잡이나 버스 손잡이 등과 마찬가지로 아파트나 높은 건물에 올라가야 할 때 필연적으로 만지는 게 바로 엘리베이터 버튼이죠. 지하철을 탈 때에 손잡이를 잡기 꺼림칙한 요즘인데 엘리베이터를 탈 때도 버튼을 살짝만 누르고 닫기 버튼은 안 만지는 습관이 생길 정도였는데 이제는 그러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항균 필름을 통해서 세균의 증식을 막을 수 있고 2차 접촉을 안전하게 막아주기 때문인데요. 각 지방자치구역에서 공동주거지역이나 아파트 등의 항균 필름 설치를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중 영등포구는 지역 내 모든 공동주택 및 유치원, 어린이집, 학교 등 공공시설 승강기에 항균 필름을 지원하고 있고, 이렇게 지자체 단위 말고도 각 아파트 단지의 주민들끼리 십시일반으로 돈을 모아 항균 필름을 설치하는 곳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개발된 항균 필터는 바이러스와 박테리아가 서식하기 어렵게 하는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고 PTFITI 시험 연구소라고 불리는 국제공인시험인증기관의 테스트를 통과한 제품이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일회성에 그치지 않고 지속적인 감염 예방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일상에서 쉽게 지나치는 부분인데 세심한 배려를 통해서 이런 작은 부분까지 관리가 되기 때문에 지금처럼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의 대처에 주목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편 글로벌 영어 커뮤니티에 이와 같은 내용의 사진과 글이 올라와 화제가 되었습니다. 한국의 대처를 다른 나라가 따라갈 수 없는 이유는 이런 것이 아닐까 해. 승강기의 버튼까지 필름을 통해서 추가 확산되는 것을 막고 있어. 어떻게 보면 일상적으로 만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무시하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인데 저런 부분까지 신경 쓸 아이디어를 어디서 떠올린 건지 궁금해. 문 손잡이나 지하철 손잡이처럼 사람이 잡는 것이라는 인식이 박힌 곳은 신경 써야겠다라는 생각을 떠올릴 수 있지만 승강기 버튼은 잠깐 스치고 지나가는 곳이기 때문에 고려하지 못했을 수 있는데 그들은 해냈다. 중요한 것은 정부 차원에서 해결한 것이 아니라 지역 주민들끼리도 합심을 해서 막기 위한 노력을 한다는 점이다. 지금 한국은 남다른 대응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어. 이처럼 우리나라의 세심한 배려가 돋보인 대응 방식에 대해 깜짝 놀란 외국인이었는데요. 해당 글에 달린 외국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바이러스를 막아주는 항균 필름이라면 지금 전 세계에서 뉴욕이 가장 필요한 곳이다. 감당할 수 없는 폭발적인 속도로 확진자들이 증가하고 있어. 어쩌면 고층 빌딩으로 가득 찬 뉴욕의 빌딩 엘리베이터에서 바이러스가 퍼져나가고 있을 수 있다. 각 지자체는 빨리 도입해서 사람의 손이 닿는 곳에 붙이길 바래. 지난 주말부터 나는 외출할 때 얇은 장갑을 끼고 나간다.
공공시설에 불결해 보이는 많은 것들을 만지기에는 겁이 났기 때문인데 지속적으로 항균 기능이 유지되는 필름이라면 환영한다. 내 돈으로 구입해서 회사 내 엘리베이터에 붙이고 싶다. 나도 이런 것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었어. 최근까지 엘리베이터를 탈 때 찝찝한 느낌이 들어서 손등이나 지갑으로 버튼을 눌렀다. 지난주 파리의 확진자가 폭등하면서 마트는 물론 사람이 많은 건물에 가는 것이 두려워졌다. 항균 필름이 한국에서 특허를 낸 것이라면 빨리 수입해서 도시 전체에 붙이길 희망한다. 어제 한국의 코로나 대응책에 대한 다큐를 보았어. 여러 방법과 대응이 나왔는데 가장 눈에 띄는 것은 국민들 모두가 자발적으로 바이러스 확산 방지에 주의를 기울이는 모습이다. 항균 필름의 도입도 국가가 나서서 적용하기에는 한계가 있을 것이며 지자체와 한국인들의 적극적인 자세가 만든 결과임에 틀림없어. 나는 매일 아침 전 세계 확진자 통계와 주식 현황을 보고 하루를 시작한다. 한국의 확진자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급격한 감소를 보이고 있으며 그들의 대책이 얼마나 효율적인지 데이터로 바로 확인이 가능하다. 이탈리아도 일상의 사소한 것들부터 혁신적인 의료기술까지 가능한 모든 방법을 적용해야 해. 한국은 이번 사태를 계기로 모범적인 의료 시스템을 가진 것으로 소개되고 있지만 그것만으로는 빠른 확산 속도를 가진 바이러스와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어. 사진과 같은 개인의 일상에 밀접한 대응책이 큰 효과를 가져오게 된 것이다. 인구 밀도가 높은 도시에는 꼭 필요한 것이다. 내 인생에서 엘리베이터 버튼을 청소하는 모습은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하루에도 수천 명이 좁은 공간을 공유하는 엘리베이터는 바이러스 확산의 최적의 장소 중 하나이다. 한국에서 보여준 저런 방식의 밀접한 관리만이 이 사태를 진정시킬 수 있어.